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주의 성령 안에서 주의 성령으로 기도하며 주의 복음을 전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바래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상대방에게 복음을 전할 때에 그에게 어떤 복음이 필요한가? 중생의 복음이 필요한지, 성결의 복음이 필요한지, 신의의 복음이 필요한지, 재림의 복음이 필요한지 기도하며 분별력을 가져서 상대방에게 이와 같이 사중 복음을 통해서 복음을 전파하면 한 영혼 한 영혼이 우리 그리스도인처럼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꼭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먼저 기도해야 돼요. 주의 성령으로 기도하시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런 삶이 믿음의 삶이에요. 오늘 믿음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하면 이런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가 생활할 수가 있는 거예요. 지난 한 주간 주님을 찬양하며 생활하셨습니까? 나 자신이 하나님 아버지의 능력의 통로가 되기 위해서, 주의 능력의 통로가 되기 위해서 성령님의 함께하심을 믿고 성령님의 능력이 나타날 줄 믿고 주를 찬양하며 생활하셨는지. 시편 기자는 시편 백십구 편에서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주의 의로운 규례로 말미암아 내가 하루 일곱 번씩 주를 찬양하나이다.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사 절에 나와 있는 말씀. 그러면서 이어지는 백육십오 절은 이렇게 또 노래하고 있습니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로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 큰 평안이 있다. 이런 자에게는 삶의 장애물이 없어진다. 왜 그럴까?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찬양을 하나님께 드려 하늘의 능력이 임합니다. 그에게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충만해요. 주께서 베푸는 은혜가 큽니다. 그래서 그 속에는, 그 삶에는 큰 평안이 있습니다. 또 능력의 통로가 됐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찬송 중에 거하시는 하늘의 능력이 임하여 삶의 장애물도 제거해 주십니다.
한번 우리 그리스도인들 시도해 보세요. 시도해 보세요. 아직 그런 능력을 체험하지 못했다면 오늘부터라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면 반드시 하나님은 말씀 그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고백하고 시인한 대로 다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축복받는 사람, 복음을 믿는데 어떤 복음이냐? 부활의 복음을 믿는 믿음의 사람 부제로 정해놨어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능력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시고요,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하실 거예요. 특별히 창조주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영육간에, 그리고 물질적으로, 그리고 자녀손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 건강의 복, 지혜의 복, 세상을 살아갈 때 필요한 복을 받기를 원하신다면 오늘 설교 제목처럼 부활의 복음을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 우뚝 세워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 우리는 이미 영적인 축복을 받았어요. 영적인 축복을 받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이제 더 나아가서 부활의 복음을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살면 영육간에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믿음의 가정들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 그리스도의 평생토록 중보기도를 드리죠. 중보기도를 드려요. 그러면 중보기도 대상자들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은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부활의 복음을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그리스도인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누구든지 부활의 복음을 믿기만 하면, 부활의 복음을 믿기만 하면 믿음의 사람이 되고, 믿음의 사람이 되면 누구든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다는 것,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함께 봉독한 말씀 가운데 십구 절에 나와 있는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에 나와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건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은 창세기 이십이 장에 나와 있는 말씀을 이처럼 십구 절에서 요약해 놓았어요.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누구를? 아브라함에 대해서. 믿음의 조상 하면 생각나는 사람이 아브라함일 거예요. 성경에 나와 있는 인물들 보면 다 믿음의 사람이에요. 다 순종의 사람이에요. 그런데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인물 중에, 그렇죠? 부활의 복음을 믿은 사람이 있다면 과연 그는 누구일까? 누가 부활의 복음을 믿었을까? 모세가 믿었을까? 여호수아가 믿었을까? 이삭이 믿었을까? 야곱이 믿었을까? 성경에 나와 있는 인물들 한번 살펴보세요. 선지자들이 믿었을까? 예언자들이 믿었을까? 그런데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에 나와 있는 말씀은 정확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이 부활의 복음을 믿었단다. 그래서 그는 여호와 이레의 축복을 받았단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기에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아브라함처럼 부활의 복음을 믿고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 보세요. 여호와 이레의 축복, 기도한 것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기도한 것마다 여호와 이레의 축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다 될 수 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 믿음. 오늘은 믿음에 대해서 살펴보고 믿음에 대해서 살펴본 다음에 이제는 부활의 복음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 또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축복받는 사람, 큰 타이틀 두 번째는 부활의 복음을 믿는 순종의 사람에 대해서 또 함께 말씀을 상고하자 해요. 믿음, 믿음 단순하게 생각하시죠? 믿음 단순하게 생각하시죠? 그러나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이하에 나와 있는 말씀에 보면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확신이요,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선조들은 이 믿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훌륭한 사람으로 증인되었습니다. 믿음으로 우리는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졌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보이는 것은 나타나 있는 것에서 된 것이 아닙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우리가 사용하는 성경 나왔지만 다른 성경에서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확신이요. 그래서 이 확신은 마음으로 굳게 믿고 그대로 행하는 확신이에요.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믿고 믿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나타날 거야. 이런 확신 가운데 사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이 꼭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런 믿음 가운데 살았던 선조들, 훌륭한 사람으로 증인되었다는 거예요. 그렇죠? 선조들이 증거가 되었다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것들이 존재하고 있다는 확신을 증명해 주는 것, 바로 증거인데, 이런 증거를 가지고 산 사람이 증인이에요. 증인이에요. 예수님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을 향하여 성령으로 충만을 받고 성령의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된 삶을 살아라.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구약성경에 나와 있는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그들의 마음속에 내적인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입으로 고백합니다. 바로 이 말씀대로, 내적인 확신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라고 말했더니 그들의 증인된 삶이 증거로 나타났다는 거예요. 이런 삶이 믿음으로 사는 자의 삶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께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서 이 마음의 성전에서 성령이 살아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살아 역사하시는 성령님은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내 마음속에 확신을 줍니다. 이 확신을 줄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기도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찬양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입으로 고백하고 입으로 시인해 보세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도 증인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는 삶의 전역에서 주님의 전능하심을 의지합니다. 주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확신합니다. 주님의 전능하심을 신뢰하며 생활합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는 주님이 하시면 모든 일이 불가능이 없다는 사실을 마음으로 확신하고 입으로 고백하며 삽니다. 주여, 말씀만 하옵소서. 주님이 말씀하시면 주님이 못하실 일이 없기 때문에 나에게 주신 말씀 내 안에서 믿게 하시고 내 안에서 확신을 주시고 입으로 시인하기만 하면 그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는 삶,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필요한데, 이렇게 사는 자의 삶이 믿음으로 사는 자의 삶이에요.
나 자신은 연약합니다. 믿음을 소유했다 할지라도 한순간 순간 보면 나 자신이 연약함이 드러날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 주님을 깊이 생각하는 그리스도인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만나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이 누구냐? 야훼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온 세상을 지금도 통치하고 계십니다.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누구냐? 내가 믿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온 세상을 통치하시고 대한민국도 통치하시고 나도 통치하시고 우리 가정도 통치하시고 우리 자녀손도 통치하시고 주님의 몸뚱이의 청파 성결교회도 통치하셔요. 통치하시는 하나님이, 그렇죠. 모든 사건, 상황 다 통치하십니다. 그러기에 믿음을 소유한 사람이 주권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사건 속에서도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간구하기만 하면, 그리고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면 하나님은 통치하시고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하는 자에게, 찬양하는 자에게 큰 평안이 임하고 두려움이 사라지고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어지는 것을 눈으로 똑똑히 보고 하나님의 통치가 이 지상에도 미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확신을 살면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그대로 드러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때가 다 있습니다. 때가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태어날 때고 죽을 때가 있어요. 기쁠 때고 슬플 때 있어요. 그리고 평탄한 길이 걸을 때도 있지만 평탄하지 못한 역경의 길을 걸어갈 때가 있어요. 전도서에 나와 있는 말씀을 보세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통치자 우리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의 믿음의 삶을 사는 겁니다. 기도하며 삽니다. 찬양하며 삽니다. 통치자 우리 주님께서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대로, 기도한 대로, 찬양을 드린 대로, 뭘 붙잡고? 말씀을 베어잡고 찬양한 대로, 말씀을 베어잡고 기도한 대로 하나님이 때에 알맞게 다 이루어지신다는 것 믿고 확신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삶을 완전하게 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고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이 예수를 바라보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야 합니다. 또 더 나아가서 믿음의 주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달리기도 해야 됩니다. 필요할 때는 달리기도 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달려도 걸어가도 지치지 않고 힘들지 않고 곤비치 않도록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호와께서 독수리 같은 샘을 날마다 날마다 공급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을 한번 보실까요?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와 있는 말씀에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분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갔지만 죽음으로 끝난 게 아니에요. 성결의 영으로 부활하사 승천하셔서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분이 우리들을 위하여 중보기도 하십니다. 그분이 우리들을 위하여 중보기도 하십니다. 우리 주님을 본받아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도 나 자신을 위하여, 우리 가정을 위하여, 우리 가족을 위하여, 우리 자녀손들, 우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할 뿐만 아니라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시고 함께 생활한 믿음의 지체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는 기도의 사람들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처럼 마침내 승리자가 꼭 될 줄 믿습니다. 믿음은 추상적 개념이 아닙니다. 인간들의 삶을 통해서 실감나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죠. 믿음대로 될지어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렇게 선포하셨는데 이 선포를 받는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충만해졌어요. 예수님은 전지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인간들의 마음속 깊은 것까지 다 통찰하시고 보고 계세요. 상대방이 있는 마음을 알고 계시고 그에게 믿음이 있는 걸 알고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말씀하시니까 바로 그가 바라고 원하는 것이 믿음을 통해서 구원받고 다 치료되는 은혜의 역사가 있었다는 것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성경 육십육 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를 때 말씀을 통해서 주신 마음, 그 마음대로 믿고 확신하며 기도하며 성령님이 우리에게 확신을 줄 거예요. 너 믿었느냐? 예, 믿습니다. 기도했느냐? 예, 기도했습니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너가 찬양하고 기도한 대로 그 믿음대로 될지어다. 우리들의 마음속에, 나의 마음속에 확신을 주실 거예요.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되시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다 된다는 사실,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이미 체험한 바가 있고 앞으로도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며 산다고 간증적인 삶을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다 될 줄 믿습니다. 자, 믿음에 대해서 구약에서 말씀하고 있는 믿음, 신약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믿음 간단히 설명하고 이제 합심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어요. 구약 성경에서의 믿음이란 어떤 의미가 있을까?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의지를 역사적 행위, 역사적 행위라는 건 히스토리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이 나타내 보이셨어요. 그걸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 믿음을 가졌다는 거예요. 야, 하나님이 이런 분이구나. 야, 과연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믿고 따랐어요. 또 더 나아가서 예언자들의 말씀을 통하여 계시하셨어요. 하나님의 의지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언자가 선포한 계시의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차고 넘쳐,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됐음에도 불구하고 불순종하면 그들은 징계를 받고 고난의 역경 속에 살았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의지가 이제 우리에게는 구약 성경에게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믿음을 가지고 살았는가, 역사적인 히스토리를 통해서 나타난 사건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의 믿음을 가졌듯이 우리들도 성경에 나타난 이스라엘 역사 속에, 그렇죠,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보고 믿음을 세워야 돼요. 예언자들의 말씀을 통해서, 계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의 소유자가 되어야 돼요. 그러면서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믿고 확신하며 따르면 구약 성경에 맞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신약 성경에서의, 그렇지요, 믿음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 우리가 간단히 설명해요. 신약 성경에서의 믿음은 하나님을 믿는 것, 예수님을 믿는 것, 이게 결합되어 있어요. 하나가 되어 있어요. 하나님을 믿으시죠? 아멘. 예수님을 믿으시죠? 아멘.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나님이 보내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는 믿음, 이런 믿음이 신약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믿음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깊이 있게 생각해보면 구약성경에서의 믿음이나 신약성경에서의 믿음 동일해요. 왜냐하면 구약성경에서의 믿음, 하나님이 의지를 예언자를 통해서 계시했고 역사적인 행위를 통해서 나타냈는데 그 중에 야훼라는 여호와 하나님이 등장해요. 여호와 하나님, 야훼 하나님은 메시아를 가리키고 있어요. 신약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신구약 성경 믿음은 동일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 가운데 살고 있어요. 왜? 예수님이 말씀이고 말씀이 하나님이고 하나님이 곧 예수님이에요. 요한복음에 나와 있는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과 나 예수님은 하나이다 라고 말씀했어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예수님을 단순히 하나님의 대언자, 하나님의 예언자, 하나님의 선지자, 그리고 이 세상에 온 왕, 그리고 이제는 제사장 직분만을 생각해서는 안 돼요. 예수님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인격화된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나와 있는 말씀이 이런 사실을 가리키고 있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 하나님이 인격화된 말씀. 그리고 예수님은 그렇죠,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일하세요. 일하시는 말씀, 행함이 있는 말씀, 곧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이런 예수님의 의미를 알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경험해 사는 거예요. 예수님을 아는 것, 예수님을 날마다 삶 속에 경험하며 믿음 가운데 살아보세요. 믿음의 사람이 되어보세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아브라함처럼 부활의 복음을 가지고 부활의 복음을 믿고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보세요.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믿음의 가정들이 다 될 줄 믿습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믿음의 사람 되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 믿음 생활할 때에 이제는 예수님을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인격화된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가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가운데서 늘 성령님과 함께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도 기대해 보세요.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해 보세요. 하늘의 은혜와 하늘의 축복이 임하는 체험적인 신앙생활이 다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합심으로 기도함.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축복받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되게 해주시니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 아브라함처럼 부활의 복음을 믿는 믿음 가운데서 믿음의 사람으로 생활하여 여호와 이레의 축복을 받아 누리며 생활하는 온 그리스도인들, 믿음의 가정들, 믿음의 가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으로 중보기도를 드립니다. 그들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사람들 다 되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